제자리 걸음 50번 하면 네모 다.
자,
그저께 전 이 얘기를 들었어요.
어?
그러면 말하면
진짜? 진짜로? 답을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의사 하시는 분인데 무슨 얘기하다 이렇게 얘기 나왔거든요. 누가 그런 얘기, 아, 나중에 얘기할게. 이게 와.
괜찮아요. 말씀해 보세요.
오케이. 인정, 인정.
제자리 걸음 50번 하면 쾌변한다.
이거 그럼 실험 어떻게 해요?
다 들었잖아요.
정답은 다 이러고 있어요? 말도 안 되죠.
앞으로가 아니라 뒤로 물러나 있다.
아, 눈을 가리고.
야, 이거 스펀지가 원하는 정답 같은데요? 앞에 눈을 가리고는 안 붙는 거죠?
눈을 가리고요?
네네.
저는 눈을 가린다는 얘기
안대 같은 걸 쓰고서는 뭐 실험을 한다고요?
그렇죠.
잠깐만.
이게 몇십 년대 코미디야.
난 요즘 복고가 좋아.
잠깐만, 그러면은 진짜 눈을 가리고 제자리 걸음을
하면은 이 네모를 알 수 있죠. 네모 현상이 일어나서 네모를 알 수 있죠.
현상이 일어난데 이특 씨.
다리가 더 잘 찢어진다. 스트레칭 효과가 있어서 다리가 더 잘 찢어진다.
유연해진다.
네.
뒤로 물러나는 거 아니면 우리나라 분들은 거의 오른손잡이잖아요.
네. 예.
오른쪽으로 이동한다.
아, 그럼 왼손잡이들은 왼쪽으로.
그건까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집에서 제가 이걸 많이 해요.
에?
아, 그러니까 뭐 안대를 하고 하는 건 아니고요. 집에서 그냥 제자리 걸음을 많이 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좀 이상한 버릇인데 발이 이렇게 아파서요. <laughs> 그 왜 그 문 아시죠? 그 밑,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러지?
아, 예, 문지방.
예, 그 밑에 보면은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아, 예, 예, 문턱이요. 네.
거기에 제가 이렇게 마사지를 하거든요.
아, 예. 머리 좋다.
오, 그래요.
몸이 힘들 때는 그렇게 지압을 계속해요. 제자리.
아, 예.
근데 뭐 그냥 혈액순환에 좋더라고요.
아니.
제자리 걸음 50번 하면 네모하다.
제자리 걸음 50번 하면 체형을 알 수 있다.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본 적이 있는 제자리 걷기. 손쉽게 할 수 있으며 좁은 공간에서 효과적인 운동법이기도 한데 제자리 걷기 50번으로 체형을 알 수 있다는 제보.
정말 제자리 걷기로 체형을 알 수 있는 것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실험을 할 때 꼭 지켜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까?
눈을 뜨게 되면 자기가 의식적으로 균형을 맞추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을 감고 해야 정확하게 자기의 체형들을 알 수 있습니다.
눈을 감는 것이 중요하다. 눈을 뜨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을지 궁금한데 먼저 스펀지 스텝이 직접 해보겠습니다.
제자리 걷기 50회 시작!
우리 PD세요.
모양새는 제각각이지만 잘 걷습니다. 그런데 점점 대열이 흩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오다가 각각 좌우로 방향을 틀었군요. 본인들은 아는지 모르는지 아무렇지도 않게 계속 제자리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상합니다. 그럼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을 실험해 보겠습니다.
야, 이거 신기하다.
먼저 남자들은 어떨까요?
다 각자로 이렇게 움직이네요.
자, 보이시나요?
안 보인다.
제자리 걷기
제자리 걷기 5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번에는 제대로 걷는가 싶더니 슬슬 앞으로 나옵니다.
16, 21, 22, 23.
점점 대열이 흐트러지며 방향도 틀어지고 제자리를 걸으라고 했더니 이상한 방향으로 걷고 있습니다. 모두들 제자리 걷기가 아니라 내 맘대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몸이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느끼고나 있을까요? 제자리 걷기 한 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이에요? 이상하게도 정작 본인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실험자들 안대를 벗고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더니 모두 어이없어 하고 정말 제자리 걷기를 한 것인지 위치가 많이 틀어졌습니다. 사람마다 오른쪽, 왼쪽 이동 방향과 거리가 모두 다릅니다.
신경 써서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떨어졌습니다.
저는 분명히 제자리 걸음을 했는데 몸이 좀 앞으로 쏠린 느낌이었어요.
근데 방향은?
방향은 제가 똑바로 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오른쪽으로 많이 틀어져 있네요.
혹시 눈을 감고선 제자리 걷기를 할 수 없는 것은 아닐까요? 그러면 여자들은 남자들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 역시 안대를 쓰고 가지런히 발을 모으고 준비 완료. 제자리 걷기 시작.
맨 오른쪽.
아니 그런데 제일 오른쪽 여자분 보이십니까? 뭔가 부자연스러워 보이는데요.
제 친구예요.
어쨌거나 여자들도 처음에는 제대로 걷는가 싶더니 앞으로 나오고 방향도 틀어졌습니다. 검정옷의 여자분은 제대로 걸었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이제 안대를 벗고 확인해 보는데 남자들의 경우와 비슷하게 본인들이 당황스러워합니다.
많이 벗어났죠?
그런데 왼쪽 여자분 거의 제자리인 것 같습니다. 제자리 걸음 제대로 하신 건 맞습니까?
약간 오른쪽으로 갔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쪽 써주세요.
정말 제대로 제자리 걸음을 한 것인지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분만 다시 하는 거예요? 아까 맨 오른쪽 분 다시 해야 되는데.
제자리 걷기 50회 준비 시작!
제자리 걷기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언뜻 제자리인 것 같아 보이지만 자세히 보니 서서히 뒤로 가고
열둘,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아홉,
아, 뒤로 간다.
있습니다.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이분 특이하게 뒤로 가네요.
그래도 저 정도면 뭐 준수하죠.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예.
다들 제자리에 있질 않고 자리를 이동하는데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까?
아이고.
일단은 발에 어떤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그 위에 있는 척추에 이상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사람의 균형을 잡을 때 상, 하, 좌우, 전후에 이런 3차원적으로 걷기 때문에 특히 앞쪽으로 중심이 쏠리거나 뒤쪽으로 중심을 쏠리면 상대적으로 앞쪽으로 더 많이 갈 거고 뒤쪽으로 더 많이 갈 겁니다. 좌우측도 마찬가지로 척추가 오른쪽으로 휘었다면 오른쪽으로 더 많이 갈 거고 왼쪽으로 휘면 왼쪽으로 더 많이 갈 겁니다.
그렇습니다. 평상시 생활에서의 올바르지 않은 자세가 체형을 바꿔놓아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디 가세요?
그렇다면 체형이 바른 사람은 눈 감고 제자리 걷기가 가능할까요?
자, 제자리 걷기 시작!
요가 선생님께 부탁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와, 저건 잘해야겠네요, 요가 선생님이.
보이십니까? 반듯하게 걷고 있습니다.
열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와!
작은 사각형 안에서 자리를 전혀 이동하지 않고 제자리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체형이 올바르다는 거 아니야?
바른 자세를 가진 사람들은 제자리 걷기가 가능합니다.
야, 신기하다.
이야.
그렇다면 신체의 좌우 불균형이 걸음걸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 장비는 3차원 입체 체형 측정기로 체형을 등고선 형태로 표시해주며 척추의 기울기 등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이 복부 이쪽이 아무래도 이제 제 무게중심에
데프콘.
아, 윤택 씨인 줄 알았어.
이번엔 가수 데프콘의 체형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편하죠.
가장 편한 자세를 취해 주십시오.
이것이 데프콘의 체형을 측정한 것입니다.
오!
한눈에도 좌우 등고선이 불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몸의 균형이 안 맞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좌우의 높이차가 0.17cm. 과연 이 차이가 어떤 결과를 나오게 할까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드세요.
이번에도 눈을 가리고 제자리 걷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안 보입니다.
제자리 걷기 시작!
시작!
어디 가세요?
열심히 제자리 걷기를 해보지만 역시 씩씩하게 앞으로 나옵니다.
너무 떨어져.
아주 멀리 가셨는데.
너무 갔는데.
0.17cm의 차이가 제자리 걷기 실험에서 약 30도의 비틀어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뭐 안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저 죽나요?
무척이나 걱정스러워 보이는데 그래서 평상시 운동을 많이 하는 건강한 야구 선수에게 부탁해 보겠습니다. 실험에 참가할 선수는 오른손잡이 타자와 오른손잡이 투수입니다.
명문고등학교죠.
오른손잡이 투수, 오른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오른쪽이 더 발달해 있습니다. 타자 또한 오른쪽이 더 발달해 있는데, 자, 눈을 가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 친구 왜 저래?
아니, 왼쪽 선수 걷는 모습이 조금 이상하군요.
친구야.
왼발에 왼손, 오른발에 오른손. 이 선수 역시 눈 감고 제자리 걷기가 쉽지 않은 모양인데
저게 더 힘들 것 같아.
오른쪽 근육이 더 발달한 야구 선수, 예상대로 역시 오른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렇다면 제대로 제자리 걷기를 할 방법은 없을까요? 즉석 교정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앞으로 가는 경우에는 무거운 가방을 앞으로 매보겠습니다. 비교해 보십시오. 앞으로 가던 사람이 무거운 가방을 앞으로 매니 진짜 제자리 걸음을 할 수 있게 되는데 효과 있습니다.
저런 게 교정도 되는 건가?
그럼 옆으로 휘어지는 경우에는 어떤 방식으로 교정을 할까요? 바로 휘어지는 쪽으로 가방을 메고 제자리 걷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에도 휘어짐이 확연히 감소했는데 가방 하나로 움직임이 교정되는 이유가 뭡니까?
한쪽에다 가방을 매면 이쪽에 힘이 더 많이 가요. 그러니까 균형이 안 맞던 부분들이 서로 힘 균형을 이쪽으로 맞춰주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 갈 수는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다 가볍게 대주거나 테이핑을 붙이거나 아니면 자세 교정을 맞춰주면 그것이 제대로 갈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자세 교정해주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잘못된 작은 습관 하나만 고쳐도 여러분의 체형 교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용산구청.
용산구청.
균형 잡힌 몸, 제대로 된 제자리 걸음부터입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준비. 자, 제가 세드릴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전 그대로예요.
가만히 계세요.
전 그대로입니다.
가만히 계세요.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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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그렇구나.
자, 준비. 믿으세요, 본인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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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그대로 계세요. 아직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먼저 우리 김경란 아나운서 안대 벗어주시고요. 예. 자. 자, 다음.
자, 다음 두 분이 잠깐만. 이거는
같이 벗어, 같이 벗어.
왜 그래?
얼마 만에 상봉입니까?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시청자분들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제자리 걸음 50번 하면 체형을 알 수 있다. 빛나라 지식의
자, 과연 몇 점이 나올까요? 하나, 둘, 셋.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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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